안녕하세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김상영입니다. 오늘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건강한 쇠고기 카레 우동을 만들어 볼 건데요. 르크루제 원형 냄비를 이용해서 요리해 볼게요. 자, 쇠고기 카레 우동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쇠고기를 썰어 볼게요. 자, 쇠고기는 먼저 사방 이 센티미터 정도로 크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사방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 당근도 사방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 피망과 파프리카도 사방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 자, 냄비를 달구고 버터를 넣어서 녹인 다음에 쇠고기를 넣어서 볶을게요. 자, 소고기는 거의 미디움 상태가 될 때까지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익혀주시면 돼요. 자, 모든 채소를 넣고 이제 볶으시면 되는데요. 먼저 양파를 넣고 한번 섞을게요. 당근, 파프리카. 자, 양파가 이렇게 겉이 투명해지면 이때 물을 넣어주세요. 물을 넣고 뚜껑을 덮어서 팔팔 끓여주세요. 자, 이 상태로 한 십 분 정도 중불에서 끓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맛있게 끓여졌으면 우스타 소스를 넣을게요. 자, 여기에 카레가루를 넣고 한 오 분 정도 잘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 자, 이제 우동을 삶아 볼 건데요. 자, 이렇게 끓는 물에 우동을 넣으시고 우동면은 일, 이 분간 잘 삶아서 잘 삶아지면 얼음물에 담글게요. 자, 이렇게 우동 위에 카레를 얹어주시면 쇠고기 카레 우동이 완성됩니다.